이렇게, 이렇게 입고 나가보겠습니다. 더울 것 같아서 더우면은 그냥 이거 위에 이렇게 두르려고. 아, 다시 입을까? 나시가 조금 더 시원할 것 같아가지고 나시를 입고 나가보겠습니다. 준비를 약간 한 절반 정도 한 상태고 일단 오늘은 가서 유니클로 오픈런을 뛸 겁니다. 열 시 오픈런인데 아직 도착하지 못했다는 사실. 큐알 찍으면 몇 분 남았는지 나오고 저는 아홉 분 남았습니다.
그냥 얘만, 얘네만 해야 되는 거야. 웃긴다.
응? 응, 응, 응. 오늘 열심히 만들었고 이제 텐진 지하상가 가서 먹을 거랑 좀 구경하고 다시 이걸 찾으러 오겠습니다. 개떨려. 진짜 심장 터지는 줄 알았어. 개웃겨. 사진 찍어서 보내줬더니 이렇게나 많이 사오려고, 사오라고. <laughs> 귀엽게. 새 친구를 골랐습니다. 뭐 먹지? One ice.
One ice? Okay.
나마비루 one.
生ビール、medium or small?
Medium.
Medium one.
네.
And noodle size up, hopefully. Size up.
어, size up no.
No size up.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좀. 키티 부정. 좀 돈키호테를 가려고 했는데 지금 너무 더워서 차라리 조금 저녁에 그냥 나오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아, 진짜 땀이 그냥 뚝뚝 떨어지고요. 아니 이게 일본은 대부분 가게들이 엄청 시원하지 않고 뜨뜻미지근하다 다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너무 덥고요. 이게 닿는 게 맞나? 이렇게 젤리를 이렇게 넣어주면 좋다. 음, 진짜 아! 아, 아, 야. <coughs> 으. 진짜 시고요. 신 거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힘드실 만큼 십니다. 저 너무 졸려서 두 시까지만 좀 쉬다가 일어나겠습니다. 너무 힘들어요. 체력 소진. 한 시간 동안 지금 자고 일어났고요. 아주 잘 잤고 아까 사온 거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친구가 키티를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보여줬더니 당장 사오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새 아이를 데리고 왔습니다. 귀엽죠? 그래서 제 친구가 사와달라 해가지고 이렇게 구매해봤고요. 뒤에가 더 귀여워요. 귀여워요. 전 이렇게 돼 있는 게 좀 더 귀여운 것 같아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옷인데 <laughs> 아 이것도 진짜 제가 유니클로 할 생각이 없었는데 갑자기 그냥 저도 하고 싶은 거예요. 이게 그 태닝 키티는 또 이번 달이 마지막이라고 하니까 짠! 너무 귀엽다. 근데 오, 왕 귀여워. <laughs> 아 귀엽네. 아 사람들이 다들 하는 이유가 있네. 좀, 좀 잘한 것 같아요. 저 그냥 디자인도 안, 안 생각하고 가서 친구도 그냥 너가 원하는 거 해달라고 자기도 고르기 너무 힘들다 이래가지고 그냥 제가 원하는 거 제가 만들었거든요. 근데 좀, 좀 잘 만든 것 같아요. 이미지 고르는 것보다는 크기 맞추는 게 살짝 힘들었는데 이게 조금 막 다른 거 보면은 이건 크고 이건 작고 이런 게 딱 정해져 있으면 좋을 텐데 크기는 자기가 이렇게 조절을 해야 되는 거여가지고 근데 이렇게 막 사과 좀 들고 있는 게 좀 포인트고 이렇게 통일감을 좀 맞췄습니다. 제 친구 자전거 못 타가지고 제가 약간의 포인트로다가 <laughs> 자전거 이렇게 넣어줬고요. 너무 귀엽네요. 아 사람들이 이걸 다 사는 이유가 있었구나. 태닝 키티는 M 사이즈로 세 개를 샀고요. 이거는 라지를 샀는데 저는 이것도 원래 M 두 개랑 라지 하나를 하려고 했는데 따로따로 사이즈를 선택하려면 또 다시 나가서 디자인을 해야 되더라고요. 근데 이미 이거에 팔 분 정도 써버려가지고 이건 이렇게 물놀이 컨셉 느낌으로 해서 이렇게 딱 세 개를 박아왔습니다. 개수 제한은 없더라고요. 십 분 안에만 할 수 있으면은 가능하다 이래가지고 총 네 장을 사왔습니다. 제가 한번 사이즈도 입어볼게요. 이게 M 사이즈입니다. 아니 근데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운데요? 아쉽지만 이 영상이 올라갈 때는 이미 이게 한정판이지 않을까 싶은데 제 친구 건데 친구가 한번 입어봐도 된다 해가지고 제가 친구 거 라지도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확실히 라지가 널널해요. 그래서 평소에 오버핏 좋아하시면 라지로 가셔야 합니다. 지금 약간 M 사이즈로 한 거 굉장히 후회되는데 라지 너무 예쁘다. 그리고 키티도 너무 귀여워요. 이 사과가 너무 크게 들어가긴 했는데 그래도 좀 귀엽다는 사실을 삼삼으로 아주 꽉꽉 채워가지고 만들었어요. 짠! 열심히 화장을 다시 했고요. 시간이 좀 늦어가지고 야쿠인에 있는 아베키 치즈케이크를 먹으러 가고 싶었는데 시간이 살짝 애매해서 그냥 바로 오호리 공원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오늘 입으려고 했던 옷으로 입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꾸꾸 느낌으로 치마까지 입고 저는 버스를 타러 갑니다. 약간 버스는 또 처음이어가지고 살짝 떨리는데 뒤로 타고 번호표 뽑고 그 번호표에 붙인 숫자 확인해서 내릴 때 그 숫자에 적힌 금액만큼 내면 된다고 합니다.
더워요. 또 다시 땀을 엄청 흘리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커피까지 사가지고 우왕, 감성 쩐다. 아, 사온 고구마 떡. 진짜 예쁜데. 삼각대 완전 최고. 약간 부끄럼만 이기면 됩니다. 엥? 굉장히 무섭고요. <laughs> 일찍 일찍 돌아다녀야 되는데 열심히 사진 찍다가 늦었고 이게 너무 어둡고요. 오호리공원에서 빨리빨리 나와야겠어요. 이제 나베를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살짝 웨이팅이 있을 것 같긴 한데 지금 배가 그렇게 고프진 않아가지고 웨이팅 기다려도 괜찮을 것 같아서 지금 나가서 오늘 찍은 사진들도 좀 보면서 웨이팅 해보겠습니다. 한 십 분 정도만 웨이팅하면 된다 해가지고 웨이팅 하다가 갑니다.
숙소가 진짜 바로 한 삼, 이 분? 삼 분 거리여가지고 바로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거의 열 시인데도 혼자 와도 괜찮고 이렇게 숙소 위치 완전 최고입니다. 아니 근데 다들 너무 친절하세요. 아까 그분 신발도 빼주셨고 그리고 그 문도 열어주시고 그리고 여기는 엘베도 잡아주시고 쩝니다. 저는 이제 자보겠습니다. 마지막 날이야. 마지막 날이고요. 오늘은 이렇게 입었습니다. 어차피 오늘은 오전 일정만 하고 공항에 가는 거여가지고 약간 편하게 입어줬고요. 하카타역에 가서 산도도 사고 크로아상도 사서 다시 이쪽으로 돌아와서 돈키호테까지 갔다가 짐 챙겨서 체크아웃하고 카와미야 함바그까지 웨이팅해서 먹는 게 제 오전 일정입니다. 그리고 두 시에 비행기를 타고 한국으로 갑니다. 어제 봤을 때도 오늘 오전에도 비가 온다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랬는데 다행히 비가 안 옵니다. <laughs> 아무튼 이번 여행 완전 날씨 요정이다. 진짜 에바예요. 미니 크로아상 먹으러 왔습니다. 이번 여행 완전 날씨 요정이다. 저 날씨 요정 맞는 것 같아요. 오, 나 좀 날씨 요정인가? <laughs> 진짜 에바예요. 사람들이 다 저만 쳐다보고요. 하, 미쳤어요. 집에 가고 싶어요, 이제.
이게 핫소스인가 보다. 핫소스? 칠리 소스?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진짜 엄청 힘들고 있고 다신 이렇게 빡세게 여행을 가지 않겠어요. 진짜 딱 거의 오십 분에 도착했거든요. 응?